디즈니의 인기 캐릭터 미키마우스의 저작권이 올해 만료됐습니다. 이번에 저작권이 풀린 미키마우스는 오리지널 버전으로 천구백이십팔 년 디즈니 영화 증기선 윌리에 나온 홀쭉한 미키마우스인데요. 이에 따라 벌써 미키마우스를 활용한 이 차 저작물도 줄줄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미키마우스를 활용해 이렇게 공포 게임을 출시하는 회사도 있을 정도인데요. 그렇다면 이제 마음 놓고 미키마우스를 아무 데서나 갖다 써도 되는 걸까요? 결론부터 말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특정 저작물에 대해 원작자가 만든 것처럼 속이지 못하도록 하는 권리인 상표권이 여전히 디즈니사에 남아있기 때문인데요. 저작권과 달리 각 나라의 특허기관에 등록된 상표권은 계속해서 갱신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지금 저작권이 소멸한 건 초기 미키마우스뿐인데요. 그 이후에 만들어진 미키마우스의 경우 저작권이 아직 만료되지 않은 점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정확하고 올바른 정책 정보 전해드렸습니다.